아, 제가 조명하는 행복은 있는 그대로의 나인 것 같아요. 올해로 스물두 살 됐고요. 지금은 잠깐 러쉬라는 브랜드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. 저는 원래부터 음악 듣는 거 좋아하고 또 이제 재미 삼아서 만들고 했었는데요. 처음에는 기타 연주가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기타 학원에 다니다가 합주가 하고 싶더라고요. 이제 합주를 할 수 있는 학원으로 갔다가 갑자기 본격적으로 음악 공부를 하게 됐었어요. 처음으로 제가 노래를 이제 완곡을 해서 커버를 사클에 올렸을 때가 좀 기억에 남는 순간인 것 같아요. 사운드 클라우드라는 게 되게 멀게 느껴졌었거든요. 완전 아티스트들만 할 것 같고. 근데 재미 삼아서 계속 계속 하다 보니까 제 목소리로 된 음원을 처음 듣는 순간이 제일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. 솔직할 수 있는 용기를 주고 싶어요. 저도 가사를 쓸 때 굉장히 솔직하게 쓰려고 노력을 하는 편인데 솔직하게 뭔가를 말하기가 어려운 순간들이 있는 것 같거든요. 내 자신이 누군지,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싶은 사람인지에 대해서 계속 생각하고 다들 그런 생각을 같이 하면서 같이 단단해지고 싶은, 성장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. 십 년 뒤면은 서른둘이니까 어, 그냥 좀 안정적인 삶을 살고 싶어요. 그때쯤이면. 여행도 많이 다니고 싶고 정규 앨범 준비를 하고 있을 것 같은데요. 한 스무 곡? <laughs> 제 일기장에서 제일 많은 영감을 받아요. 그냥 제가 무슨 생각을 하든 그게 기록하지 않으면은 그냥 바로 휘발되어 버리잖아요. 지금 내 상태랑 내 생각들을 글로 쓰면서 정의가 되는 것들도 많아지고 어, 흥미로운 생각인데 싶은 것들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에서 좀 더 나아가서 곡을 쓰게 되는 것 같아요. 그 노래를 좋아하는 이유가 가사가 솔직함이 묻어나서 좋았어요. 단조롭고 담백한데 솔직한 그 가사가 되게 쓰기 생각보다 어렵거든요. 그렇게 나온 곡이 되게 오랜만에 들은 거여가지고 어, 나도 내 목소리로 한번 불러보고 싶다 생각했던 것 같아요. 내가 조명하는 행복은 있는 그대로의 나. 사람은 진짜 진실된 행복을 느끼려면 자기 자신으로서 존재할 때 가장 행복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저도 그냥 꾸밈 없이 솔직한 내 모습일 때가 제일 행복한 것 같고, 노래를 만들거나 노래를 할 때도 있는 그대로의 나로서 하는 것 같아요.